안녕하세요. 11월 8일 오늘 날씨가 아주 쌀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루를 주시고 또 이 쌀쌀한 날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신 그 은혜, 오늘도 감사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나 자신의 가치를 아는 것이, 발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 내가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의 말씀처럼 기름 부음을 받은 존재라는 것, 곧 기름 부음 받았다라는 것이 헬라어로 뭐라 그랬습니까? 크라이스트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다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나를 택하시고 기름 부음을 해주시면서 나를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다라는 것, 이 세상에서 분명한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끔 나를 택하셔서 나를 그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어서 기름 부어주셔서 왕 삼아주셔서 제사장 삼아주셔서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주셔서 하나님의 대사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이 삶을 살아가게 해주신다는 것, 나의 가치입니다. 내가 이 삶을 살아갈 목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냥 이 하루하루 대충 그냥 보통 사람들과 살아간다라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기름 부음을 받고 이 삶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함을, 영광을 내 삶의 자리에서 드러내게끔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깨달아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살아가며, 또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그 삶을 인도해 주시는지를 경험하시고 간증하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그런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 말씀은 열왕기하 21장, 히브리서 3장, 호세아 14장, 시편 139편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히스기야 왕의 아들이, 이제 제가 아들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아들의 왕이 되어져서 왕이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아주 극심한 그 잘못된 왕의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시고 그 왕을 또 죽이시죠. 그리고 히브리서 3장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들의 제사장이신, 우리들의 대장이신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히브리서 기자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 호세아 14장 잠시 후에 말씀 나누고요. 시편 139편 하나님이 어디에 가시든지 함께 하신다라는, 그리고 그 지식이 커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한다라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 내 마음을 살피사 나를 시험하사 내게 악함이 있는지 알게 해달라고, 나를 시험하사 곧 나를 정결케 해달라고, 정결케 하는 거룩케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것이 곧 무엇입니까? 나를 사랑하는 일 아닙니까? 내게 무엇이 있는지, 내가 선함이 있는지 악함이 있는지 돌아보면서 악함을 버리고 선함을 갖는 그 일이 나를 사랑하는 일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 우리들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뭐 크게 되어지고 하나님 행복하실까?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 온 힘을 다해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건 무엇입니까? 나를 거룩하게 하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곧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고 나를 사랑하는 일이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서 호세아 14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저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이라야 그 도에 행하리라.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예, 마지막으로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인데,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곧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영적으로 모든 인간, 그런데 인간 가운데서 의인, 곧 의인은 누구입니까? 택함을 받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곧 그 안에 거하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곧 많은 백성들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그 우상을 버리고, 우상을 철저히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그 하나님의 나무, 그 잣나무의 거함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안, 곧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으로서 열매를 거두게 되어지는 것이죠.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하나님께서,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약속이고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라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의인이 되어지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이 행하는 일들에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했죠. 그 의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 사람이 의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죄인이 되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죄인은 오히려 그 도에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들이 열매를 거두어지게 되어진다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무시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면은 넘어지는, 실패하는, 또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이 의인이 되어지는 일, 우리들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돌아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오직 예수만을 붙잡는, 예수만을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간직하는, 예수 안에 거하는 그 삶이 의인이 되어지고, 그런 의인된 삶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거두어지게 하는 삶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하더라도 농사를 짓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정말 많은 일, 많은 땀을 흘리면서 농사를 짓는데 하루아침에 그냥 우박이 내려서 그 열매들을 다 쓰지 못하게 되어지는 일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안에서 행하지 않는 삶은 헛되고 또 순간적으로 날아다니는, 망하게 되어지는, 또 이렇게 날아다니는 재와 같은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시편 1편의 말씀, 너무나 삶의 귀한 진리의 말씀이죠. 복받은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합니다. 왜? 그 삶은 넘어지는 실패하는 삶이 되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복받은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즐거워하여 날마다 날마다 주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되어짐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잎사귀가 풍성히 그런 열매가 거두어지는 삶이 되어지죠. 악인은 그렇지 않으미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어떻게 돼요? 날아다니는 재와 같이 되어진다고 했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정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가치를 알아서 더 이상 제가 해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가치를 알고 그것이 보물이 되어지기만을 저는 간절히 기도를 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듣고 싶은 그 말이, 간절한 바람이 무엇이냐면, 목회를 하면서 간절한 바람을 갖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보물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나는 내 것을 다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갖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나는 만족하는 삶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고백을 한다는 거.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세상 것들로부터, 나로부터 내가 바라는 것들 다 버리게 하시고 오직 예수만을 붙잡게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어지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기도를 합니다. 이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이죠. 제가 설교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십자가를 말하면 말할수록 어떤 사람들은 즐거워하고 기뻐하지만은 십자가만을 말하면 말할수록 어떤 사람은 점점 기쁨을 잃어버리고 짜증을 내는, 뭔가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바라기 때문에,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제가 더 이상 드리지 않기 때문에, 또 줄 수 없기 때문에, 십자가만을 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바라는 사람은 교회 안에 거할 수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자, 잘 여러분들의 삶을, 우리들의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뭐에 거하고자 하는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오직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내가 붙잡고 다른 것을 바라고 있는가? 그 삶은 죄인의 삶입니다. 하지만 오직 십자가만 바라는 삶은 의인의 삶이 되어집니다. 십자가만을, 예수만을, 예수만으로서 만족이 되어지는, 예수가 보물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